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잠깐, 파이코인이 증권일 수도 있다고? 이 말 그냥 충격적인 루머일까요? 아니에요. 지금 이 시점에서 이 말이 나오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수천만 명의 유저를 확보한 글로벌 프로젝트고 지난 2월 오픈 메인넷 선언과 함께 주요 거래소에도 당당히 상장됐습니다. 그런데도 증권일 가능성이 제기된다? 바로 미국 상원을 통과한 새로운 암호화폐 법안, CLARITY법 때문입니다. 이 법은 암호화폐를 디지털 상품으로 인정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을 제시했어요. 총 4가지 기준이죠. 그런데 핵심은 이겁니다. 이 4가지 중에서 2가지 이상을 제대로 충족하지 못하면 그 프로젝트는 더 이상 상품이 아니라 법적으로 증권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아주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수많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자기 시스템이 이 기준을 얼마나 충족하는지를 검토하고 구조를 바꾸고 법률 자문을 받고 있어요. 문제는 파이코인입니다. 이미 오픈 메인넷을 선언했고 거래소에도 상장된 상태지만 이 4가지 기준 중 상당수가 지금 충족되지 않은 상태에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CLARITY법이 말하는 그 4가지 기준이 뭔지, 그리고 지금의 파이코인은 그 기준을 어디까지 맞추고 있는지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CLARITY법이 제시한 그 4가지 기준 도대체 뭐길래 암호화폐 업계가 이토록 긴장하는 걸까요? 이건 단순한 행정 규정이 아니에요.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프로젝트인지 아니면 증권으로 분류돼 법적 족쇄를 차게 될지를 가르는 생존 조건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지배력 집중도입니다. 누군가가 네트워크에서 의사결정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면 그건 상품이 아니라 통제 구조예요. 즉, 단일 주체가 20% 이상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구조라면 탈락입니다. 두 번째는 무허가성, 즉 누구나 승인 없이 네트워크에 접속하고 앱을 개발하고 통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중앙에서 이건 되고 저건 안 돼 심사하는 순간 그것은 탈중앙화된 네트워크가 아닌 거죠. 세 번째는 수익 기대 요소의 배제예요. 만약 lockup 해제나 코인 언락 시점에 맞춰 가격 상승을 유도하거나 기대하게 만드는 구조라면 투자형 상품으로 간주될 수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토큰 유통의 자율성입니다. 토큰이 네트워크 내부에서 자유롭게 배포되고 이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의 심사나 승인이 있어야만 유통이 가능한 구조라면 이건 중앙 통제에 해당돼요. 이제 파이코인에 대입해보죠. 지금까지 공개된 데이터에 따르면 파이코인의 최대 발행량은 1000억 파이, 이 중 20%인 200억 개는 코어팀에 할당돼 있어요. 그리고 코어팀이 생태계 앱과 SDK 연결을 승인제로 운영하고 있는 것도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죠. 누구나 앱을 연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KYB를 받고 코어팀이 승인해야만 mainnet에 통합할 수 있습니다. 이건 CLARITY법 기준에서 말하는 무허가성을 명백히 위반하는 구조예요. 그렇다면 지금 파이코인이 이 네 가지 기준 중 몇 가지를 충족하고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상태로는 네 가지 기준 중 세 가지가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항목은 개선 여지를 보이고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 법적으로는 증권에 더 가까운 구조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항목도 명확히 충족했다고 말하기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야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해부해 봅시다. 파이코인은 CLARITY법이 요구하는 네 가지 조건 중 도대체 어디까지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걸까? 첫 번째 기준, 지배력 집중도 20% 룰부터 보죠. 파이코인은 백서에서 명확히 밝혔어요. 전체 발행량 1000억 파이 중 20%인 200억 파이가 코어팀에게 할당됩니다. 이건 그냥 보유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할당된 권한이에요. 즉, 네트워크 운영, 의사결정, 방향성에 대해 코어팀이 실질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구조가 설계상 이미 고정돼 있다는 얘기죠. 단순히 지분만 보유하고 있다와는 달라요. 이건 네트워크의 근간을 설계하고 조정하는 구조적인 힘입니다. 이 기준은 현재로선 명백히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기준, permissionless 구조. 이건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파이코인은 SDK를 연결하거나 mainnet과 상호작용하는 앱을 만들려면 무조건 KYB를 받고 코어팀의 수동 승인을 거쳐야 해요. 즉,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무허가 시스템이 아니라 심사 기반 허가형 구조라는 거죠. 이건 탈락입니다. 세 번째, 수익 기대를 유도하는 구조인가? 여기서 중요한 건 유저들이 가격 상승을 기대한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니라 코어팀이 그런 기대를 유도했는가 하는 겁니다. CLARITY법이 보는 핵심도 그거예요. 물론 많은 유저들이 lockup이 풀리면 가격이 오를 것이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Migration, lockup 해제율, 유통량 조절 같은 설계 요소들이 그런 심리를 만들 수 있는 구조긴 해요. 그래서 이 항목은 단정적으로 증권이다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투자 기대를 유도하는 구조로 해석될 수 있는 위험 요소는 분명히 있습니다. 마지막, 토큰 유통의 자율성. 파이코인은 open mainnet을 선언했지만 실제로는 누구나 자유롭게 토큰을 보내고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지갑 KYC 완료자에 한해서만 mainnet 전송이 가능하고 앱 생태계도 역시 승인된 비즈니스만 접근 가능해요. 다시 말해, 네트워크 내부에서 토큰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구조가 아니라 허가 기반의 폐쇄 생태계라는 것. 결국 이 네 가지 기준을 놓고 보면 파이코인이 뚜렷하게 충족하는 항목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현실에 가깝습니다. 설령 일부 항목은 부분적으로 준비 중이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태만 보면 법적 평가에서는 충족 불가로 간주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쯤 되면 이렇게 묻고 싶을 겁니다. 아니, 그럼 파이코인은 앞으로도 계속 증권 상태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건가요? 자, 다음은 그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찾으러 갑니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구조를 바꾸면 파이코인은 상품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늦은 걸까요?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파이코인은 이미 mainnet을 오픈했고 주요 거래소에도 상장된 상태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규제 기준을 바꾼다고 해서 과연 과거의 중앙화 구조를 면제받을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가능하다입니다. 미국의 CLARITY 법은 이 점에서 의외로 유연해요. 이미 상장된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향후 구조적 개선이 이루어지고 그 개선이 실제 실행에 들어간다면 법적 지위는 증권에서 상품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transition period라는 개념이 적용돼요. 정식 용어는 아니지만 CLARITY 법은 프로젝트가 탈중앙화를 목표로 움직이고 있음을 명확히 제시하면 일정 기간 동안 규제 위험을 유예해주는 길을 열어둔 거죠. 다만 이건 단순히 선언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실질적 로드맵과 실행 증거가 반드시 필요해요. 예를 들어 이런 것들입니다. SDK 완전 개방. 지금처럼 코어팀의 허가 없이도 누구나 앱을 파이 생태계에 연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능 문제가 아니라 블록체인의 철학과 직결된 부분이에요. 두 번째는 KYC 최소화 또는 자동화. 현재는 기업이든 개인이든 생태계에 진입하려면 코어팀 승인을 받아야 하죠. 하지만 진정한 탈중앙화라면 그런 중앙 개입 없이 자율적으로 자동화된 기준에 따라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DAO 설립. 모든 거버넌스를 이제는 코어팀이 아닌 커뮤니티 전체가 함께 운영할 수 있도록 바꾸는 겁니다. 결정 구조가 코어 내부에만 있으면 그건 절대 탈중앙화라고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코어팀의 지분 위탁. 코어팀이 보유한 토큰이나 네트워크 권한을 smart contract나 DAO 같은 중립적 구조로 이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파이 생태계가 특정 인물이나 조직의 영향력에서 진짜로 독립할 수 있어요. 이런 구조를 실제로 실행하고 외부 감사나 공개 리포트를 통해 입증하면 미국 규제 당국도 상품 전환 가능 프로젝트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반전 하나. 파이코어 팀은 지금 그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KYB 공식 공지를 보면 KYB 시스템은 일시적이 아니라 계속 운영하겠다는 입장이고 거버넌스 구조나 SDK의 개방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은 공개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 탈중앙화로 가는 길이 보이기는커녕 오히려 중앙화를 고수하는 움직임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건 단순한 실수나 준비 부족이 아니라 전략적 선택일 수 있어요. 보안을 이유로 혹은 생태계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중앙 집중 구조를 택한 걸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파이코인은 상품이 될 가능성이 희박해지고 미국 내에서 증권으로 분류될 리스크를 안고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만약 증권으로 최종 분류된다면 파이코인은 어떻게 되는 걸까? 이제 그 답을 알아보러 가야겠죠? 그럼 정말로 파이코인이 증권으로 분류된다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건 그냥 규제 하나 더 붙는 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증권이라는 단어 하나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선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건 거래소입니다. 미국 내 거래소들은 증권을 취급하려면 반드시 SEC에 등록된 증권 중개업 자격을 갖춰야 해요. 근데 파이코인을 지금 상장한 대부분의 글로벌 거래소들 OKX, 비트겟, 맥시, Gate.io, 파이넥스 이 증권 중개업 등록을 한 곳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결과는 뻔하죠. 미국 시장에서는 상장 폐지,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리스크 회피를 위한 자발적 상장 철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타격을 입는 건 파이 홀더들, 바로 사용자들입니다. 미등록 증권 보유자라는 법적 지위가 생기면 파이를 통한 송금, 거래, 심지어 유통 자체가 불법적인 행위로 간주될 수 있는 위험이 생겨요. 물론 이건 미국 내 사용자들에게 해당되지만 글로벌 프로젝트로서 이미지 타격은 전 세계적으로 퍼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가장 뼈아픈 건 이겁니다. 프로젝트 자체의 제약. 파이코어 팀은 지금도 KYB, KYC 등 중앙 통제 구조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미국 규제기관이 증권으로 낙인 찍고 그에 맞는 재무제표 공시, 감사보고, 투자자 보호장치, 운영 투명성 요건을 요구하기 시작하면 파이코어 팀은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운영할 수 없게 됩니다. 사실상 블록체인 스타트업이 아니라 미국 상장기업 수준의 법적 책임 구조를 갖춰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단순히 자금이나 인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파이의 철학과 구조 자체가 흔들리는 일이 됩니다. 그동안 모바일 마이닝, 개방된 생태계, 커뮤니티 기반 디지털 자산을 외쳐온 파이 프로젝트가 정작 법적으로는 중앙통제형 투자 상품이 되어버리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이 구조 그대로 가면 파이코인은 정말 증권으로 분류되고 마는 걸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불가역적 결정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CLARITY 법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설령 지금 구조가 증권에 가깝더라도 실질적 탈중앙화로 전환하려는 행동이 확인된다면 법적 지위를 상품으로 다시 정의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단 하나의 조건이 있어요. 바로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한 기술적 변화가 아닙니다. 그 변화가 누가 통제하느냐를 바꾸는 방식으로 이뤄져야 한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 지금의 파이 생태계는 허가 기반 앱 연결 구조입니다. 그걸 무허가 오픈 생태계로 바꿔야 해요. 이건 단순한 기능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네트워크 주도권을 누구에게 넘길 것인가에 대한 구조 개편입니다. 또 하나, 지분 집중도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20%라는 수치보다 중요한 건 그 지분이 실제로 의사결정을 얼마나 좌우하느냐예요. 이걸 DAO나 투표 기반 시스템으로 이전하는 순간 법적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투명한 시점 공개와 이행 약속. 시청자든 투자자든 규제기관이든 말만 하지 말고 언제 어떻게 바꿀 건지 알려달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실제로 지키는 모습, 그게 진짜 법이 인정하는 분산화의 첫 단추입니다. 이 모든 걸 요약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기술을 말할 때가 아니라 의도를 실행으로 증명해야 할 순간이라는 겁니다. 만약 코어팀이 이걸 해낸다면 파이코인은 증권이 아닌 디지털 상품으로 당당히 세계 시장에 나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파이코인의 미래는 단 한 줄의 판결로 바뀔 수도 있겠죠.